집이 이쪽 어딘가 봐요?
아니요. 저도 처음 오는 골목이에요.
네?
저 차돈 씨 마음 받아들이기로 했어요. 키스하셔도 돼요. 허락할게요. 어서요.
그러니까 내가 이 여자만 설득하면
십오 정도가 아니라 완전 영웅이 되는 거죠.
차돈 씨, 날 너무너무 아낀다.
아, 아 아껴야죠. 세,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.
아! 사랑하는 사람과 황홀한 첫 키스하기.
방금 박광태한테 만나자는 연락이 왔습니다.
시간과 장소는?
내일 오전 중에 자진해서 검찰청으로 들어오겠대요.
수사관들 회의 소집시켜. 보안 철저히 유지하고.
알겠습니다.
가만, 내일이면...
네, 소장님. 그 내일 박희순 가석방 심사 말입니다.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겨서 다른 날로 옮길 수 있을까 해서요. 네. 박희순 상태는 어떻습니까?
잘 자라 우리 강석이. 앞들과 뒷동산. 은비령, 이 나쁜 년! 우리 강석이 어딨어? 어딨냐고! 내 아들, 우리 강석이 어디다 숨겨뒀어? 강석이! 강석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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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석아!
박희순 씨!
응? 잘못했어. 은비령, 내가 잘못했으니까 우리 강석이 어디 있는지 말해줘. 다음부터는 욕 안 할게. 은비령, 제발 부탁이야. 우리 강석이 좀 만나게 해줘. 우리 강석이 좀 제발 부탁이야, 은비령.
Angelina, the former mayor Hae John sent me here. You're not tired on a long trip?
한국말로 해주실래요? 제가 영어를 통 못해서.
아, 그러세요?